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Pošto Ivan bijaše predan, otiđe Isus u Galileju. Propovjedao je evanđelje Božije. Ispunilo se vrijeme, približilo se kraljevstvo Božije. Obratite se i vjerujte evanđelju. I prolazeći uz Galilejsko more, ugleda Šimuna i Andriju, brata Šimunova, gdje ribare na moru, bijahu ribari. I reče im Isus, hajdete za mnom i učinit ću vas ribarima ljudi. Oni odmah ostaviše mreže i pođoše za njim. Pošavši malo naprijed, ugleda Jakova Zebedejeva i njegova brata Ivana. U lađi su krpali mreže. Odmah pozva i njih, oni ostave oca Zebedeja u lađi s nadničarima i otiđu za njim. Riječ gospodnja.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의 진리 중에 하나가 하나는 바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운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모든 것을 당신께서 관리하시고 지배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대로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계속 보살피고 계십니다. 이 우주 전체 인류 역사. 를 당신께서 관장하시고 주관하시고 창조하시며 인도하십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즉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창조하셔서 주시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많은 것을. 많은 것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빠져나와서 소홀함을 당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하나님께서 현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이렇게 앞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교들의 어 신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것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 주에도 그랬지만. 바로 부르심에 관한 것입니다. 성소입니다. 지난주 세례자 요한 그는 중개자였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자신의 제자들 사이의 중개자로 드러납니다. 거기에 안드레아 에게 하느님의 어린양이라고 예수님을 가르치면서 세례자가 언급하게 되죠. 우리들의 삶 속에도 중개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증거자들입니다. 신앙을 살았던 모범을 보였던 증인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전해 주신 분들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 부모님이 계시고 그외 많은 우리들의 삶의 여정 속에서 만났. 썼던 사람들입니다. 즉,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들에게 자신들의 모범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표양을 보여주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통해 사람을 통해서 혹은 사물을 통해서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부모님을 주셨고 그분을 통해서 부모님들을 통해서 은총을 주시고 교회를 통해서 은총을 주심으로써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 또 사제들을 통해서 성사, 들즉 고해 성사를 통해서 더욱 하느님을 알게 하고 이웃들을 알게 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하느님을 사랑하면성 요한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면서 이웃을 미워할 수는 없다라는 복음 말씀을 전해주었죠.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부르렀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복음에 의하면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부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일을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따랐습니다. 이것은 사제적인 성소가 아니었습니다. 사제적인 성소. 그것보다는 우리들의 정세성에 대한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은 늘 우리들의 이름과 성과 우리들의 신체적인 조건과 우리들의 모든 인성과 특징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부름이 아닐 것입니다. 가장 첫 번째 부르심은 우리들이 탄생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들을 탄생으로 부르셨습니다. 부모님을 선택해 주셨고, 그분들 속에서 우리가 자라게 했습니다. 그러므로써 인류 역사의 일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불렀고, 누군가 우리들을 원했고, 누군가가 우리들을 만들어서 우리가 세상에 살기를 희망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우스징 성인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들을 무에서 창조하셨지만 우리 없이 우리들을 구원하실 수 없다고 했습니다. 삶 속에는 우리들 말고 또 다른 이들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 사람들을 초대하십니다. 날마다 그분을 닮으라고 우리들을 다른 이들과 초대하십니다. 당신을 더욱 닮으라고 하십니다. 더욱더욱 닮아가라. 당신의 모상을 닮아라. 라는 초대입니다. 이러한 초대는 새로운 탄생, 이라기 보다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을 점차적으로 변화시키고 회복시키 면서 그분을 더욱 닮아 가는 것입니다 그분 곁으로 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기쁜 어떤 사건이나 불행한 사건들을 통해서도 예수님께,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십자가를 적거나 고통 속에서도 그들은 하느님의 부르심을 느낍니다. 이러한 부르심은 개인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영혼과 육신을 통해서 부르십니다. 영혼 속에서 끊임없이 들려오는 그 목소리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무거운 짐, 이러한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도 그런 부름의 요소가될수 있습니다. 초대가 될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것을 우리들의 인식 안에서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점차적으로 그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면서 혹은 우리 삶 안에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혹은 삶 속에서 무엇인가를 절제하고 포기할 때 어떤 우리들을 묶어 놓는 집착이나 혹은 중독증 이런 것들을 버리면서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느끼게 됩니다. 날마다 더욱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께 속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그분과 비슷해지는 것이죠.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서는 마찬가지로 많은 초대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부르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거기에 응답합니다. 구약 성서, 구약 성경에서는 아브라함과 모세와. 예레미아, 이사야 등등이 그 부르시 명답했습니다. 오늘 오늘 일독서에서도 요나를 부르십니다. 하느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 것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경외심 혹은 두려움, 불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 같은 경우는 저는 말 더듬이입니다. 예레미아 같은 경우는 저는 어린이 같습니다. 요나는 이런 예수, 하느님의 부르심 앞에서 도망칩니다. 숨어버립니다. 다양한 반응 등을 보입니다. 즉 이교도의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곳에 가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즉유태인들에게 있어서는 그 도시에 가지 말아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당시에 거기에 간다는 것은 상상을 불허하는 일이었습니다. 니니베 가기 위해서는 3일이나 걸렸습니다. 니니베는 죄로 범벅이 된 도시였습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상상조차 할수 없는 죄를 진 도시였습니다 그곳으로 요나를 보내셨을 때 인간적으로 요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는 지금 연중을 지내고 있습니다 연중을 지내면서 주일에 듣는 이러한 말씀들은 바로 우리 자신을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문을 해봐야 합니다 현대의 니니베는 무엇인가 모든 세상에 걸쳐서 니니베가 있습니다 니니베에는 우리들 밖에 있을 수도 있지만 이 니니베라는 도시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도시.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마음의 일부 어떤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아그로 숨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집착하고 묶여 있는 곳에 묶여 있는 그곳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그곳. 그런 우리를 하느님께서 부르십니다. 요나 예언자 요한, 요나를 불렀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양심을 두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들을 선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회개하라고 부르는 것이고, 바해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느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람의 하느님을 열망하게 만드는 것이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에서 실현되도록 끊임없이 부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이러한 글로 적혀진 대로가 아니라 바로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심장처럼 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그러나 옥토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즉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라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런 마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 그 말씀은 열린 마음에 선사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그러한 하느님의 말씀이 성모님 안에서 강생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초대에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식적이고 심리적이고 육체적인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 할지라도 마음을 열지 않는다면 그 마음이 우리 안에서 신장처럼 킬 수가 없고 구현될 수가 없습니다. 그분에게 마음 그 말씀에 마음을 열때 우리들의 삶을 훨씬 더 풍성해지고 풍요해지고 더 많은 기회를 잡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기억할 것은 이러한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서 그들은 뒷걸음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탄을 기억해 봅시다. 헤로데 대 헤로데는 어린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베들레헴의 어린 아이들을 죽였죠. 군사들을 보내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두살된 아이들까지 모두 죽여버렸습니다. 그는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대단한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30, 이런 사건이 있은 뒤 30년이 지나자 그의 아들은 헤로데 안티파스는 또 세례자 요한을 죽였습니다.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즉 작은 춤을 추던 소녀의 요청에 그대로 그 요청을 들어주고한 위대한 예언자를 죽였습니다 두려움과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깊은 우울감 속에서 사람이 살아가게 되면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제대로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합니다. 절대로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끊임 없이 우리는 믿음을 믿음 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불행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느님의 손을 잡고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절대로 절망하거나 우리들의 실패 앞에 무릎을 꿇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촌 요, 세례자 요한을 보았습니다. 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갈수 있었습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던 예수님, 이러한 모든 것은 나와 여러분들에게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나중에 회개할 거야 라고 미루지 맙시다. 예수님께서는 용기를 지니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를 용기가 있었습니다. 또그 제자들은 응답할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 예수님의 그 신성의 자유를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과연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자신들의 일 전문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감히 부를 수가 있었을까? 또그 사람들은 편안해 평범하게 살아가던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께 용감하게 대답할 수 있을까? 그물을 던지고 아비를 버리고 떠날 수 있었을까? 놀라운 일입니다. 그 단순하고 순수했던 어부들이 아주 기쁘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많은 어려움이 그들을 동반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점차적으로 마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인생의 스타일이 변화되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보시고 선택하십니다 시몬을 부르셨습니다 그를 베드로라고 칭하셨습니다 요한 그 시몬에게 너는 베드로 바위라 불릴 것이다 개파라 불릴 것이다 나는 너의 인생의 삶을 안다 너의 과거를 안다 너의 집안까지도 안다 시몬아 너의 나약함을 내가 알고 있다 너의 한계가 무엇인지도 알고 있다 네 마음을 내가 꿰뚫고 있다 시몬아 너는 이제 베드로다 네가 어떤 일을 할지도 나는 알고 있다 하지만 너는 베드로 개파 바이가될 것이다 였습니다 이렇게 하래님의 말씀은 우리 우리의 병든 부분 과거의 병들고 묵기 고 우리들의 과오와 우리들의 죄의식과 이런 죄로 인한 모든 고통으로부터 끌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새로운 힘을 통해서 해방된 사람이었습니다 시몬에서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우리들 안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사탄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사탄에 관해서 무엇이라고 정해야 합니까 사탄은 사탄은 늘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험담하는 존재입니다 형제들을 비난합니다 형제들을 미워하고 증오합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양심 앞에서 우리들을 비난하고 험담합니다. 스로를 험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과거에 단단히 묶어놓습니다. 난, 너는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하나님께 갈수 없어라고 하면서 비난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꾸 뒷걸음질치게 만듭니다. 자이 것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용덕을 지녀서 날마다 하나님께 나가고 날마다 아주 작은 목소리라도 작게라도 예라고 대답하고 나갑시다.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는 어느 날인가 이러한 게으름에서 나와서 더 용감하게 큰 목소리 리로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신앙에 우리를 붙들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그분께서 우리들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시고 회복시키시고 변모시키실 것입니다. 아멘.